같이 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쪽으로 가셔야 나와요.
오늘 이렇게 우리 아름다운 캠프를 통해서 우리 사랑을 이야기할 거예요.
네, 저쪽으로. 네. 한번 어, 교수님 한마디 해주세요.
유튜브에 띄울 거죠?
네네.
어머, 근데 나 유튜브에 띄울 거 많네.
아이 그럼 빠져.
음. 아니, 반말한 기어 까불어.
<laughs> 어, 저 여러분 모닥불 동심으로 돌아가서 한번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모닥불 피워놓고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 인생은 연기 속에 재를 남기고 말없이 사라지는 모닥불 같은 것 타다가 꺼지면 그 순간까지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
저기 띄우지 마, 저기 가서.
한 번 더.
모닥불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 인생은 연기 속에 재를 남기고 말없이 사라지는 모닥불 같은 것 타다가 꺼지나 그 순간까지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
끝이 없어라.
이 모닥불처럼 우리의 사랑도 영원하여라.
아, 와, 교수님 최고. 자, 한마디씩 남기고 싶으신 분 말씀해 주세요. 태극기 선양운동회 회장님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경기도 가평 현리, 현리하면은 얼마나 유명한 지역입니까?
네.
이렇게 공기 맑고 아름다운 곳에 예, 수 무슨 수 용수사, 아, 용수사 사찰에 와서 우리가 이렇게 밤을 새면서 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우리가 송년회를 밤을 지금 맞이하지 않았겠습니까?
용수사. 네.
네, 날씨는 비록 어, 영하의 날씨지만 이렇게 따뜻한 모닥불을 피워놓고 우리 그 파워 지식포럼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하니까 모닥불의 열기도 있고 우리 회원님들의 열기가
황 회장님, 방, 방 어디 들어간지 알아요?
예? 방이요? 아니 몰라요. 예, 제 방이 어딘지 몰라요.
예. 남자들은
남자는 여기 맨 앞에 이 방에.
예, 이렇게 에, 또 따끈따끈한 또 이 저 용수사 사찰의 찜질 예, 방에서 또 우리가 어, 숙식으로 한다고 하니까 어, 추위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기쁘고요.
음. 음. 네.
또 이 모든 회원님들이 다 또 각자 그 아름다운 그 특기를 가지고 있어요.
재능, 특기.
예, 그, 그 재능을 또 오늘 저녁에 어, 저 밑에 가면은 넓은 홀이 있는데 거기서 각자의 재능을 또 발휘를 하신다고 하니까 아주 즐겁고 행복한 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오! 박수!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자, 대한민국 송파신사 강사님 한 말씀 남겨주시겠습니까?
아름다운 밤입니다. 따뜻한 열기를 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우후!
통과.
여기 훌륭하신 교수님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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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한, 한마디 하셔 여기. 아 하셔. 말 잘하잖아요.
아, 하라고 때 하셔. 후회하시지 마셔. <laughs> 통과요?
생각나는 대로.
인사만이라도 하셔.
아 저는 여기 회원도 아니고요.
아, 그래요?
아니요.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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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누구 따라왔어요? 궁금해 죽겠다.
아 그래요.
누구요?
씨 따라왔습니다.
아, 야, 역시. 그냥 미인분들만 데리고 오셨네. 아, 그러셨네.
전부 내 부대요. 내.
그러니까 몇, 몇 분 모시고 오셨어?
다섯 분.
다섯 분?
이렇게
엄마야, 세상에.
자, 대한민국의 쇼쇼쇼 강사 박존만 오빠 한번 모시겠습니다. <laughs> 아싸! 자, 춤춘대. 자, 개다리춤. 아싸! <laughs> 우후! 우후! <laughs> 역시 최고야.
우와, 우와, 우와.
쇼쇼쇼. <laughs> 자, 흔들어 흔들어. 우후!
네.
아싸, 개다리 잘한다.
너무 좋아요.
정철기.
이래 이래 이렇게 놀아야 되는겨.
닉네임은 송파신사고 송파 신사라가 송파 송파송파라가 송파.
자. 됐어. 끄, 꺼, 꺼, 꺼. 얼른 꺼.
네.
어, 꺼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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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에 걸려서 안 된단 말이야. 자, 그다음 선생님.
아니, 여기 회원이 아니잖아.
아니, 회원 아니에요.
회원 아니어도 한 말씀 하셔.
다 똑같아. 회원인 사람 없어.
자, 여기 한 말씀 하셔.
아, 모처럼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그렇게라도 해야지.
크리스마스.
자, 황원자 선생님 한 말씀 하겠습니다.
아, 우리 이 모닥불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 모든 기쁨과 즐거움이 오늘 밤새도록 행복의 꽃을 피웠으면 좋겠습니다.
와우!
우리 모두 회원님들 건강과 행운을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섹시 댄스 옷을 입고 왔어요.
섹시 댄스, 섹시 댄스.
<laughs> 어, 조금 이따 또 한번 휘날린다.
그럼 섹시 댄스를 또 보여줘.
휘날릴 폼이에요.
섹시 댄스를 또 그러면 섹시 댄스를 어.
<laughs> 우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해야 돼?
어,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음악이 적, 소리가 적어서 안 되지.
연습할까 그럼? 연습할까?
들어가서 시작할 때 해야지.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오늘 처음 뵈신 분들도 있는데 건강하시고 항상 웃고 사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웃음 운동 하고 사셔야 돼요. 그러면 암 절대 안 걸리고 치매 안 걸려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이제 이 부 행사 들어갑니다. 안녕. 저 춤추고 있네. <laughs> 막을 내리려고 그랬더니 이 언니 혼자 핸드폰 틀어놓고 댄스하고 있어. 아싸. 우후. 야, 끝내줘요. 끝내줘. 아싸. 댄스, 댄스복 바지까지 사 입고 왔어. <laughs> 우후. 어, 존만 오빠 같이 해봐요. 아싸. 시스트 추는. <laughs> 우후.
잘한다.
어허.
별났다.
아싸.
저러고 싶어서 어떻게 집에서
그러니까. 네, 맞아. 이렇게 있는 분은 활동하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집에 있으면 병 생겨.
쇼쇼쇼쇼 하고 있어요. 우와, 잘한다, 잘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그래야지.
우후. 우후.
잘한다, 진짜 잘한다, 진짜. 뭐. 그래, 그래, 그래. 이쁘다, 이쁘다. 좋아. 응, 별났다. 어, 우리, 우리 춤이.
우후.
갔다 갔다.
자, 그만 들어가서 조금 더 해.
오케이, 막힌. 페퍼스톤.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레드힐튼. 아, 본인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아, 잘해.
아니, 그 내년에.